개인회생을 할 때 압류를 못하게 하는 금지명령은 사실 채무자들을 위한 게 아닙니다. 바로 채권자를 위한 제도인데요. 소수의 채권자만 압류와 추심을 통해 먼저 변제받는 결과를 막기 위함입니다. 따라서 모든 채권자들이 공평하게 변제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법원의 금지명령입니다. 다만 실무에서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점이 있습니다. 내 급여 통장이 압류가 되는 것은 실무적으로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. 통장을 새로 개설하면 되기 때문이죠. 그러나 급여 통장이 아닌 급여 채권을 압류할 경우에는 회사가 제3채무자가 되며 이 경우 회사는 185만 원을 뺀 나머지 금액만 급여로 지급할 수 있습니다. 개인회생은 신청일 기준 90일 이후부터 최초 변제금을 납부하기 시작해야 하는데 회사의 급여가 압류되어 있는 상태면 가용소득이 부족해서 변제금 미납으로 폐지될 가능성이 높겠죠. 따라서 이 경우엔 특별한 방법을 꼭 동원해야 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를 참고해주세요.